3년째 손녀 맡아주던 나에게 며느리가 한 소름 돋는 말. 저는 3년 전부터 손녀딸을 키워왔습니다. 아들과 며느리가 맞벌이를 시작하면서 제가 아니면 아이를 맡길 곳이 없다고 했거든요. 아직 정정한 나이라고 생각했고 하나뿐인 손녀딸을 돌보는 일이라 기꺼이 나섰습니다. 손녀딸은 정말 착하고 이쁘게 저를 따랐고 저는 그런 아이를 보며 하루하루 행복하게 보냈습니다. 하지만 이제 70이 가까워오니 체력의 한계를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아이와 놀아주기 위해 허리를 굽히면 펴지지 않고 밤에 잠을 설칠 때가 많아졌죠. 무엇보다 제 친구들은 자유롭게 여행을 다니고 취미생활을 즐기는데 저는 손녀딸 돌봄 때문에 제 생활이 없다는 것이 서운해졌습니다. 며칠을 고민한 끝에 며느리에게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애야, 내가 올해까지만 손녀를 돌봐주면 안 되겠니? 나도 이제 좀 쉬고 싶어서. 며느리는 처음엔 어머니, 힘드시죠? 걱정하는 듯 보였지만 곧이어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그리고는 계산기를 두드리듯 차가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어머니, 그럼 내년부터는 저희가 아이를 어린이집에 보내야 하는데 그 비용은 어떻게 하실 거예요?
저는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지난 3년간 단 한 번도 육아비를 받지 않았는데 이제 와서 오히려 저에게 비용을 요구하는 듯한 말이었습니다. 며느리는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어머니가 저희 대신 아이를 봐주신 덕분에 저희가 맞벌이로 이만큼 모았는데 이제 와서 갑자기 그만두신다고 하시면 저희는 어떻게 하라고요? 저희 형편 생각해서라도 계속 도와주셔야 하는 거 아니에요?
그녀의 말에 등골이 오싹했습니다. 지난 3년간의 고마움이나 미안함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오직 자신들의 편의와 이익만을 생각하는 차가운 태도에 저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아이를 진심으로 사랑했지만 그들에게 저는 단순히 아이를 대신 봐주는 무료 보모에 불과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이제 알겠어요. 아무리 가족이라고 해도 선을 넘으면 안 되는 거더라고요. 손녀는 여전히 사랑하지만 더 이상은 안 되겠어요. 70평생 살아오면서 이제야 깨달았네요. 내 희생을 당연하게 여기는 사람들로부터는 스스로를 지켜야 한다는 걸. 제 선택 응원해 주시면 좋아요. 부탁드려요.